안녕하세요. 먹방꽁여사입니다. 오늘은 배우 이보영님의 픽! 피부 홈케어 디바이스 마데카프라임 제품 리뷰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출산 후에 기미, 잡티, 피부 건조 등으로 고민이 굉장히 많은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55년 피부과학 노하우로 검증된 동국제약에서 만든 제품이고요. 브라이트닝, 흡수, 탄력 등을 하나의 기기로 관리할 수 있는 센텔리안24 마데카프라임 제품입니다. 열어서 구성 한번 보여드릴게요. 구성은 이렇게 센텔리안24 마데카프라임 기기와 제품 파우치, 클리너, 어댑터, 충전 케이블, 그리고 설명서까지 들어있습니다. 기기 사용 전에 제품 특징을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엣지형 헤드로 빈틈없이 케어 가능하고요. 작은 사이즈로 휴대성도 좋고 112g 무게로 굉장히 가벼워서 손목에 무리 없이 사용 가능해서 너무 좋아요.
센텔리안24 마데카프라임 케어를 흡수 모드입니다. 탄력 모드입니다. 앰플 도포 후 탄력 케어를 종료합니다.
이렇게 친절한 한글 음성 안내와 모드별 LED로 간편하게 확인 가능하고요. 3단계 버튼으로 쉬운 조작과 편안한 그립감이 특징인 제품이에요. 뿐만 아니라 이렇게 C타입으로 언제 어디서나 충전이 가능해요. 이 앰플 제품 같은 경우에는 마데카프라임 전용 앰플인데요. 전용 앰플은 3가지 종류가 있는데 꽁여사는 칙칙한 기미 잡티 피부를 위한 글루타치온 토닝 부스팅 앰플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제품을 한번 직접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세안 후에 아무것도 바르지 않고 왔습니다. 이제 요 마데카프라임 기기를 한번 사용해 볼 거예요.
센텔리안 24 마데카프라임 케어를 시작합니다. 브라이트닝 모드입니다. 세안 후 피부를 완전히 건조시킨 뒤 패드를 피부에 스치듯이 가볍게 톡톡 두드리며 케어합니다. 브라이트닝 모드 종료 후 앰플을 사용해주세요.
이렇게 진짜 한글 음성이 친절하게 나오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홈디바이스 기기입니다. 그립감도 너무 좋고 진짜 가벼워가지고 손에 무리 없이, 손목에 무리 없이 사용 가능할 것 같아요.
약간 미세 전류 흐르는 그런
1분 경과했습니다.
살짝 자극이 있습니다. 따끔따끔. 그 다음 이제 흡수 모드를 한번 사용해 볼 건데요. 앰플을 도포 후에
패드를 피부 안쪽에서 바깥 방향으로 케어합니다.
앞전에 사용했던 브라이트닝 모드보다 조금 더 자극이 있습니다.
1분 경과했습니다.
탄력 모드를 한번 사용해 볼게요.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좌에서 우로 끌어올려줍니다. 확실히 앞전의 것들보다는 자극이 조금 더 센 것 같아요. 보이시나요? 눈가 떨림? 마데카프라임 제품 같은 경우에 이제 전용 앰플뿐 아니라 평소에 사용하는 화장품이랑도 같이 사용 가능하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브라이트닝 모드, 흡수 모드, 탄력 모드 3가지 모드이지만 효과, 효능을 보면 10가지가 넘어서 10in1 효과인 듯 싶은 센텔리안24 마데카프라임. 피부 탄력, 모공, 각질, 건조함 등이 고민이시라면은 집에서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는 홈디바이스 기기 센텔리안24 마데카프라임 추천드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